뭐야, 누구 말을 믿어야 돼? 아, 근데 징크스를 한 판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면 나 이, 이 아이디 징크스 한 번도 안 해봤네. 징크스 한 판 할까요? 서포님. 아, 네, 내가 말한 거 있죠. 제일 불안한 거. 스펠이고 이상한 거 들고 있는 거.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그러지 마요. 다치 합니다, 저. 다치 할게요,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피케 보세요. 바로 다치 할게요. 어, 타릭? 뭐야, 페이크였어.
거기 무당이다 같이 잘난 특성 하나야?
아, 성공. 야! 뭐야! 와, 야, 너무 맛있는데요? 야, 잠깐만, 나 불안감 좀 이거 좀, 좀, 아, 좀 무거운데, 이거? 마음이? 형. 평타 때리지 십공인데, 형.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이 정도면 나쁘, 아, 이게 맞아? 아, 어떡하지? 근데, 아, 막자, 이거. 너무 대포, 형, 계속 해줘봐. 너무 맛있게 때려버리는데, 그냥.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예? 아, 네네네. 판단했습니다. 가보던가. 더블, 와우. 나이스! 어, 뭐야? 아, 네, 전멸이 약간 느낌 없었네, 이거. 그냥 앞라인 먼저 녹이면서 슬, 그 징크스 봤어야 되는데. 노스펜인데. 그렇지. 아야, 얘 잘 맞는데? 침착해가지고. 나이스! 아,
하이 롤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먹을게요. 내가 먹을게요. 내가 먹을게요. 나이스! 근데 너무 내가 나만 킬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게임 특이 뭐냐면은 내가 한번 죽으면은 <clears throat> 이 게임이 이게 힘들어가지고 킬 양보 좀 해야 되겠는데?
뭘 해?
예?
미안. 쏘리. 드세요. 일 대 교환 나쁘지 않다. 아, 근데 너무 상대가 기만했어요. 내가 무빙을 피하려다가 그냥 실수했네 내가. <clears throat> 어, 이런
아, 몰라.
차라리 무빙 피해야 된다. 오! 야, 풀 두 개 빠진 것 같은데?
점점 지루해지는데.
나이스. 인베트 삼 킬 먹어서 게임이 터지긴 했어, 냉정하게. 나 몰라, 난 그거. 나이스. 야, 킨드 있다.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보긴 뭘 해?
버려, 버려, 버려. 어? 버리자, 버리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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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냥 버려, 버려. 버리산 버려, 버리산 버려. 좋은 인생이다, 다리가. <clears throat> 인피 얼마야? 천칠백 원.
좀 다 와가는데.
W만 써줄게.
일부러 그랬는데.
나이스! 상대 어딨음? 가보던가, 아리형. 공 한 번 더 있는 거 아니야?
뭐라고? 안 들려. 땅콩. 삶의 마지막을 준비해라.
굿바이! 진짜 제압이야? 더 빠른 건 좀 느낌이 살짝 없는데?
신난다! 형, 맞딜이 될 것 같아요. 맞딜이 될 것 같아요. 나 지금 십구 킬이야.
때가 된 것 같은데?
억제기 터, 억제기 먹어도 그거 되나? 신난 터지나요? 지지? 지지! 내가 봤을 때 그 초반에 삼 킬 먹은 게 에바였어요. 이게 와, 삼 킬 먹으니까 이게 질 수가 없네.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나 징크스야! 신난다. 달려, 달려. 야, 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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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야, 피 가라, 피 가라, 피 가라. 형. 아, 오케이. 나, 나 빼대.
계획된 거야.
맛있다! 나이스. 형 어떻게 해야 되냐?
꿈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오, 어, 날카로운데, 이건? 와우. 예.
나 이런 거 별로 없어.
빨리요! 와!
요즘 뭐해? 각오해!
공이 한 번 더. 마무리.
내가 했던 파워건
풀 쏜 거 아니야? 거리가 풀 쏜 거 같은데? 나이스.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불안한데, 이거. 빼야겠다, 이거. 와, 불치 압박 안 해? 아, 네, 집탐 너무 좀 아쉬운데, 이거는? 좀 꼬였다, 집탐. 일층 노플이잖아. 아, 어떻게? 다 패줄게. 네, 자신 있긴 해요, 저. 우뱅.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불치킬 너무 좋다. 아, 야, 이러면 개이득이지. 집탐 잡아주고, 킬 교환에다가 불치킬? 기분 너무 좋은데, 이러면? 아니, 진이 성의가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성의가 많은 거예요.
완전 멋진 게 뭐라고? 안 들려! 나포!
별로 안 쓸게요, 이거. 어, 쓸걸. <clears throat> 썼어야 bottom 깼는데. 아, 아, 근데 이게 미니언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칠십칠가 안 들어갔으면 사는 건데. 까비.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아, 근데 <clears throat> 어차피 미드 밀렸잖아. top 밀자, 이거. 앞라인 먼저 잡아주면 안 되나? 제압이야? 얘 노플이잖아, 아직. <clears throat> 나 끝내, 끝나는데? 막을 생각이 없구나, 그냥. 지지!
데빈부커 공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하이 스매시.
아, 감사합니다. 스매시 빙의한 것 같은데, 방금.